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봉이 김선달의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모두들 봉이 김선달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이 없지요. 북한에서는 봉이 김선달이 양반을 골탕 먹이는 정의의 사나이로 만들어 놓았죠. 양반을 속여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는 아주 멋진 사람으로 미화했죠. 그때 시기에 살아보지 못했으니 정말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지금의 법으로 말하자면 완전 김선달이는 사기꾼이죠. 오늘은 이 맹순이가 알고 있는 김선달의 사기꾼 행각을 하나씩 나열해 보겠습니다. 두만강물을 팔아먹는 사기꾼, 수탉을 봉황으로 팔아먹는 사기꾼, 강아지 똥꼬에 꿀을 넣어서 꿀강아지를 만들어 팔아먹는 사기꾼, 지어는 양반들과 내기를 해서 지나가는 여인과 키스를 해서 돈을 싹쓸이 해가는 사기꾼. 또 뭐가 있죠? 자기가 싼 똥을 황금새로 만들어 놓고 포조를 골탕 먹이는 사기꾼. 남의 화장실을 사용하고 오히려 돈을 받는 완전 웃긴 사기꾼이죠. 또한 폐가를 비싸게 팔아먹는 기가 찬 사기꾼이기도 하죠. 이 외에도 기억나진 않지만 수많은 이야기들을 저는 책에서 보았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 중에서 한 가지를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화장실을 사용하고 돈을 받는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봉이 김선달이 길을 가는데 저 앞에 기아집 앞에서 사람들이 줄을 지어 서 있는 겁니다. 다가가 보니 기아집 문 앞에 뚱뚱한 예펜내가 서서 줄을 서 있는 사람들에게서 돈을 받는 겁니다. 이때 한 노인네가 다가와 내펜내에게 사정을 합니다. 마님, 제가 가진 돈이 없어서 그러는데 한 번만 화장실을 보게 해주세요. 내펜내는 노인을 위아래 위아래 흩어보더니 싹 물러가지 못해 하며 노인을 밀쳐버립니다. 이 광경을 본 김선달이가 화가 욱 치밀어 올랐습니다. 옛날에는 길가에 똥을 싸면 이 포도청에 붙들려가서 벌금을 내고 볼기짝을 맞아야 합니다. 그러니 사람들이 돈을 주고서라도 화장실을 사용하는 거죠. 화가 난 김선달이 어떻게 하면 저 내펜내를 골탕을 먹일까 이 머리를 굴렸죠. 김선달은 이 다리를 벨벨 꼬며 내펜내에게로 다가왔습니다. 마님, 제가 너무 급해서 화장실을 사용하려고 하는데. 내펜내는 김선달이 꼴을 보고는 얼굴에 웃음을 띄웠습니다. 그래요, 돈을 주면 사용할 수 있네. 김선달이는 주머니에서 돈을 꺼내 주었습니다. 내펜내는 돈을 보더니 이보게 너무 적네. 마님, 제가 지금 당장 나올 것 같은데 얼른 들어가게 좀 해주세요.
네펜네는 조금만 더 기다리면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을 것 같았지요. 이보게, 돈을 좀 더 얹어줄게. 바지에 똥을 싸는 것보다는 낫지 않겠나? 김선달이는 괘씸했지만 주머니 돈을 다 털어주고 화장실로 들어갔습니다. 화장실 한 번 빌려주고 큰 돈을 본 네펜네는 입이 귀 밑까지 째졌지요. 한참을 기다렸는데 화장실 안에서 아무런 기척이 없는 거예요. 네펜네는 화장실로 갔죠. 이보게, 안에 있나? 마님, 제가 변비가 심해서 아직 연놈이 나오지 않네요. 네펜네는 변비 소리에 아직은 크크크 웃으며 마루청에 앉아 기다렸죠. 해는 지붕을 넘어가니 마당 안에는 어느덧 어둠이 드리워졌지요. 네펜네는 갑자기 초조해졌습니다. 이보게, 아직 멀었나? 마님, 아직 소식이 없네요. 이놈이 나올 기미가 없네요. 네펜네는 화가 욱 났지요. 이보게, 얼른 나오지 못할까? 지금 몇 시인데? 조금 있으면 우리 낭군님이 돌아올 시간인데 아직도 소식이 없으면 어떡하라고. 네펜네는 화장실 안을 왔다 갔다 하며 화를 냈어요. 마님, 마님, 그렇게 조바심 내면 요놈이 나왔다가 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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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요. 네펜네는 그 소리에 이 속이 뒤집어졌죠. 당장 화장실 문을 확 열고 싶었지만 아녀자의 몸으로 그렇게 할 수는 없는 거죠. 지금 당장 저 큰 대문을 열고 낭군님이 들어온 날에는 큰일 나죠. 아녀자가 있는 이 집안에 외간 남자가 있으면 당장 쫓겨날 판이죠. 이 돈이고 뭐고 이러다가 하루아침에 소박을 맞을 판이니 이보게, 내가 돈을 받지 않을 거니 얼른 나오게. 마님, 아직 요놈이 나오려면 몇 시간은 더 있어야 한다니까요. 말도 안 되는 소리. 이보게, 제발 부탁이네. 나와주게. 내가 돈을 줄게. 얼른 나오게. 마님, 마님, 요놈을 참으면 큰 병이 와요. 그러면 큰 돈이 나가야 하는데 어떻게 참을 수 있어요? 내가 어떻게 나갈 수 있어요? 이보게, 얼마면 되겠소? 10냥? 아니 아니, 100냥? 아니 아니, 1000냥? 내가 자네가 부르는 대로 다 줄게. 얼른 나오게, 응? 그제서야 김선달이 바지 개춤을 올리고 화장실로 나왔지요. 그리고 네펜네가 건네주는 묵직한 천냥을 받아들고 유유작작 사라졌다고 합니다. 사라지는 김선달이를 보며 네펜네는 한숨을 푹푹 내쉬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식사 시간은 아니시죠?
여러분, 이런 이야기 어디서 들어보셨나요? 지나친 욕심이 화를 부른 것이죠. 김선달이 내팬네를 골탕 먹였는데 어떠세요? 알턴이 빠진 것만큼 후련하세요? 아니면 콜라 한 병 마신 것처럼 시원하세요? 오늘의 김선달이 참 귀여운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는 계속해서 이 맹순이가 맹해서, 멍해서 20세기 김선달이에게 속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를 바랍니다.